164번 보자. 자, 164번 보면은 우리가 책 다 폈지?
네.
88페이지야. 자, 집합 X가 있는데 X의 집합의 원소가 1부터 8까지가 있대. 근데 우리가 X에서 X로 가는 함수 F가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때 내가 어떤 집합 X의 두 원소 A, B에 대하여 FA랑 FB가 똑같대. 그러니까 봐봐. 우리가 원래 정의역이 이렇게 X가 있고 치역이 이렇게 X가 있는데 여기 지금 8개가 있잖아. 여기도 8개가 있잖아. 8개 이렇게. 됐어? 근데 우리가 공역이 있잖아. 근데 우리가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7개래. 그럼 여기서 몇 명이 선택받았다는 거야?
7.
그치, 하나가 선택을 못 받았다는 소리야. 근데 여기 8개가 있잖아. 그래서 겹치는 걸 n이라고 하자. 이 말이야. 두 개를 겹치는 걸 n이라고 하자.
음,
얘가 두 번 선택을 받았다는 소리야. 나머지 하나씩 선택했다는 소리야. <clears throat> 자, 나가자. 그래서 내가 얘네의 대응값들을 함수값들을 다 더해봤더니 42가 나왔대. 그럼 여기에는 지금 두 번 선택받은 게 하나 있을 거고 선택을 안 받은 게 하나 있을 거란 말이지. 그 다음에 다 그때 이 치역의 원소 중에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는 6이다. 야, 근데 얘들아, 어차피 여기서 7개는 선택을 받았잖아.
네.
근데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가 6이 되려면 어떻게 7개가 정해져야 돼?
8, 2,
그치, 이렇게 7개가 되거나 요렇게 7개가 돼야겠지.
7, 1.
그래야 최대값과 최소값 차이가 6이 되잖아. 이거 말고 있어 없어?
네. 없어요.
없지. 뭐 1, 2 빼버리면 차이 7이고 얘 빼도 차이 7이고 차이 7이고 차이 7이잖아. 맞아? 그럼 결국 요렇게 7개가 나오던가 요렇게 7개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야. 근데 다 더해서 42가 나오네. 맞아? 그럼 어차피 이거 7개는 하나씩 선택을 받겠지. 그 다음 겹치는 게 하나 더 있는 거잖아. 이해돼?
네.
그럼 이거 첫 번째 1, 2, 3, 4, 5, 6, 7일 때 보자. 그럼 저거 다 더하면 얼마냐? 빨리 해봐. 10, 20, 3, 28.
28.
그럼 28에다가 하나를 더 더했더니 42가 나왔다는 소리지.
말이 안.
그럼 말이 안 되지? 14가 없잖아 저기.
네.
맞아? 그럼 그 7개가 뭐란 소리야?
2, 3, 4, 5, 6,
그치. 2, 3, 4, 5, 6. 2, 3, 4, 5, 6, 7, 8이란 소리야. 그럼 저걸 다 더하면 얼마냐? 10, 20, 30, 35. 35지? 그럼 거기에 이제 몇을 더해야 돼? 7을 더해야겠네?
네.
그럼 누가 두 번 선택받았다는 소리야?
7.
그치. 그럼 n은 뭐가 되는 거야?
N 7.
7이 되는 거야.
5.
알겠어? 답은 7. 됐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내가 개념서에서 한번 해줬어. 165번. 자, 165번 보면은 <clears throat> 집합 S가 있는데 S는 9의 배수래. 1부터 100까지. 그럼 우리가 S를 하나 써볼까? S가 9, 이거 그냥 나열하자. 나열하면 문제 풀 때 편하니까.
빨리 할게. 45, 54, 63, 72, 81, 90. 아, 이거 보일라? 보이냐? 여기까지 90.
네, 보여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되겠지, 이게.
S.
이게 S란 말이지. <clears throat> 자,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Y 집합은 뭐냐면 0, 1, 2, 3, 4, 5, 6이래. 근데 내가 X에서 Y로 가는 함수 fn을 n을 7로 나눈 나머지라고 하자. 그때 fn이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x의 개수를 구하래. 그럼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뭐가 돼야 돼? 1대1 대응이 돼야 되겠네. 맞아? 겹치는 거 없고 남는 거 없어야 돼. 그럼 결국 이 0, 1, 2, 3, 4, 5, 6이 한 번씩 선택돼야 된다는 소리야. 얘네가. 됐어? 그럼 이건 다 가져갈 수 없겠지? 여기에 부분집합 중 고르라고 했으니까. 그럼 한번 얘네는 뭐에 대응되는지 한번 보자. 자, 9는 뭐에 대응돼, 얘들아? 이렇게 FN으로 가면 FN, F9는 뭐야? <clears throat> 그치, 2.
2
왜? 7로 나눈 나머지라고 했으니까. 얘는 4.
4
얘는
6
6. 얘는 1.
1
얘는
3
얘는
5
얘는
0
얘는
2 2
얘는 4. 얘는 6. 얘는 1. 이렇게 된단 말이지. 맞아? 근데 우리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얘네가 이렇게 가잖아. 근데 여기서 지금 얘네 세 개는 하나밖에 없지. 맞아? 그럼 이 세 원소는 무조건 있어야겠네. 얘네 세 개를 선택해야 되니까. 이해돼?
네.
그 다음 얘네는 하나씩 겹치잖아.
네.
그럼 둘 중 하나만 선택하면 되겠지. 그러면 1로 대응할 수 있는 원소를 결정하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
두 가지.
6으로 갈 수 있는 거?
두 가지.
4로 갈 수 있는 거?
두 가지.
2로 갈 수 있는 거?
두 가지.
그럼 총 몇 가지가 되는 거야?
16.
그게 답이 16개야. 알겠어?
저거는 포함 안 시켜요.
아니, 이거는 이미 포함 무조건 돼야 되니까.
아, 무조건 들어가요.
얘는 경우의 수가 1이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166번으로 가자. <clears throat> 자, 가가 저거 주기함수네. 아, 주기함수 내가 한번 얘기해줬나? 주기함수. 내가 수학 1에서 한번 더 해줄게. 주기함수. 주기함수 되게 좋은 거야. 자, 보자. 자, 166번 보면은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있는데 뭘 구하랬냐면 f 1005를 한번, 뭐야 이거 1005가 어디서 나온 거야? 2015를 한번 구해보세요. 이게 문제란 말이지. 됐어? 근데 조건이 뭐냐면 가는 나와 있어. fx가 나와 있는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밖에 안 나와 있어. 정의역이 1에서 3까지밖에 안 나와 있는 거야. 맞아? 근데 뜬금없이 뭘 구하래? 2015를 구하래. 맞니? 그럼 지금 구할 수 있어 없어?
5
없지? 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1부터.
그치, 1부터 3까지밖에 몰라. 그래서 이제 나를 보자. 자, 나를 보면은 모든 양의 실수에 의하여 f3x는 3 곱하기 fx로 바꿀 수 있다. 이런 문제가 있네. 아, 그러면 우리가 여기 안에 있는 원소를 조그맣게 만들 수 있겠네. 3으로 나눠버리면 여기 앞에 3 곱해버리면 되잖아. 그럼 얘가 우리가 우리 목표는 뭐냐면 이 2015가 1과 3 사이에 들어가도록 하는 게 목표란 말이지. 맞아? 그럼 얘는 지금 3의 배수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3을 이제 빼야 돼. 하나씩. 천천히 빼볼게. 그럼 얘는 누구랑 같냐면 3 곱하기 f의 3분의 2015랑 똑같네. 이거 이해돼?
네.
그럼 이 다음은 뭐겠어? 3의 제곱 fx의 3의 제곱분의 2015랑 또 똑같겠지? 맞아? 이 짓을 언제까지 하는 거야?
2012 나올 때까지.
그치, 여기에 1과 3 사이에 나올 때까지. 맞아? 뭐냐 그러면 3의 몇 제곱까지?
2 2가 2인데 그 남은 게 그러니까 저 네.
뭐가 2야? 아, 나머지가 2라고?
남은 게
아니 몫이 하여튼 여기에 뭐 2점 얼마, 1점 얼마 이렇게 나오면 돼. 그럼 봐봐. 우리가 3의 거듭제곱에서 2015랑 가까운 걸 찾는 거야. 야, 우리 3의 4제곱이 얼마야?
200.
81이지?
네.
9981. 내가 이거 나중에 지수로 구할 때 외우라고 할 거야. 243이지?
네.
그다음 3의 6제곱이 얼마야? 729.
729.
요거란 말이지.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 야, 그럼 봐봐. 우리가 1점 얼마, 2점 얼마를 만들 거잖아. 그럼 누구면 충분해? 얘면 3보단 작잖아. 7, 3 하면 21이 돼버리잖아. 맞아? 그럼 얘를 가지면 우리가 저 사이에 집어넣을 수 있겠네. 그럼 얘를 어디까지 바꿔야 돼? 3의 6제곱까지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이해돼?
네.
그럼 우린 이거 구할 수 있잖아. 왜? 이게 지금 1과 3 사이에 있으니까 저기다 대입하면 되잖아. 맞니?
3에 아 이거를 아.
이거를. 그럼 이제 우리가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지. 무슨 색으로 하지? 흰색으로 하자. <clears throat> 그럼 쟤는 이렇게 쓸 수 있네. 자, 얘는 저기다 바로 집어넣을게.
네.
3의 6제곱 곱하기 x자리에 이거 집어넣으니까 1. 그 다음에 야, 이거 2점 얼마 얼마지? 맞아? 그럼 얘 양수지? 맞니?
네.
그럼 그대로 나오겠지?
네.
그럼 그냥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라고 쓸게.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 3 마이너스 얘가 되겠네. 3의 6제곱분의 2015. 이거 이해돼? 요게 답이네. 분배하자.
그럼 3의 7제곱 마이너스 2015가 되겠네. 그래서 아까 3의 6제곱이 얼마였지? 729였잖아.
729.
그럼 729에다가 3 곱하면 이게 3의 7제곱이잖아. 얼마야?
2807.
믿을게. 뭐라고?
<laughs> 2807?
그냥 해?
만원짜리예요. 믿지 마요.
알았어, 빨리 이렇게.
2380.
야, 아까.
2187 아니야?
네.
2180. 자, 여기서 그럼 얘 빼면 되겠네.
아, 대표형.
그럼 다 뭐냐? 얼마? 172래. 172. 남은 172가 되는 거야. 됐어?
아,
아, 이것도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네. 아, 얘 주기함수가 아니네. 얘는. 주기함수 아니다. 자, 됐어? 자, 그 다음 갈게. 167번으로 가자. 내가 주기함수는 다시 해줄게. 저건 주기함수 아니다. 잘못 봤다. 자, 167번 보자. 자, 167번 보면은, 아, 이건 좀 7분 예상 7분. 자, 봐. 오늘 문제 풀 시간 거의 없겠다. 자, 보면은, 자, 실수 t에, 근데 이 정도 할 수 있어야 돼. 실수 t에, 이게 되게 그 평가에서 좋아하는 문제야. Fx를 x 플러스 t라고 하자. 그때 직선 fx와 곡선 얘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gt라고 하자. 알겠지? Gt라는 새로운 함수를 정의해 준 거야. 이게 되게 트렌드적인 문제야. 알겠어? 새로운 함수를 정의해줬어. 야, 그럼 봐봐. <clears throat> 이때 이 gx와 y는 x 플러스 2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구하래. 그럼 우린 뭘 구해야 되냐면 gt란 걸 구해야 돼. 저 함수를. 맞아? 근데 함수가 뭐냐면 점의 개수를 gt라고 하는 거야. 근데 그 점의 개수가 뭐냐면 요렇게 생긴 곡선과 요렇게 생긴 직선의 교점의 개수야. 알겠니? 그럼 찾아보자. 자, 이거 뭐야? 절대값 그래프지? 근데 이거 내가 외우라는 그래프네. 자, 저거 그려보자 한번. 자, 그려보면은, 자, 원래 저거 꼭지점이 얼마야? 원래는 0, 마이너스 1이고 x절편 y절편 1, 1이잖아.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요렇게 생겼단 말이지. 요렇게. 맞아? 근데 쟤는 전체에다 절대값 씌웠으니까 뭐 해야 돼?
위로 올려요.
그치, 밑에 있는 걸 위로 요렇게 올려야 돼. 그럼 여기 1, 1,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이렇게 돼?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는 거야. 근데 얘랑 <clears throat> 얘와의 교점을 찾으래. 근데 t는 지금 움직이는 거지. 기울기가 일정하고 y절편이 움직이는 거란 말이지. 그럼 얘가 막 요렇게 봐봐. 기울기는 일정하니까 요렇게 생길 수도 있고, 요렇게 접할 수도 있고, 뭐 요렇게 만날 수도 있고, 뭐 요렇게 만날 수도 있겠네. 맞아? 근데 어차피 우리가 점의 개수를 따지는 거잖아. 그럼 그때 우리가 어디 부분을 찾아야 되냐면 여기 지날 때 찾아야 되고, 바뀔 때, 바뀌는 기준이. 그다음 여기 지날 때 찾아야 되고, 두 개 봐봐. 여기서부터 두 개 되잖아. 한 개였다가. 그 다음 여기 접할 때를 찾아야 되고, 하나, 둘, 세 개 집어넣어서 찾으면 되겠네. t 값을. 이해돼? 그럼 봐봐. 그럼 이때 t 값은 우리가 1,0 집어넣는 거잖아. 그럼 1,0 집어넣으면 t는 얼마야?
0.
0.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뭔 0이야 갑자기.
아, 그렇네.
저 1,0 여기다 집어넣잖아.
어, 그러네요.
아,
<laughs> 아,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야? 마이너스 1, 1,0 집어넣으래. 그럼 t는 얼마야?
1.
1. 됐어?
뭐 집어넣으라 그래?
마이너스 1,0 이 점을 지나야 되잖아.
아,
그 다음 접할 때 찾아보자. 여기 잠깐 쓰고 지울게. 자, 접할 때는 우리가 저 x 플러스 t랑, 야 봐봐, 요거는 요거랑 접하는 거야. 그럼 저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랑 접하는 거야, 이 점은. 됐어? 그럼 넘겨. 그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t 마이너스 1은 0이네.
이거 왜 마이너스?
어?
왜 마이너스요?
지금 이 그래프랑 접하는 거잖아 이거.
아, 원래는 이렇게 있었어요.
원래 이렇게 있는 걸 봐봐. 원래 이렇게 있는 걸 전부 올린 거잖아.
네.
이게 저기 절대값 없앤 거고 이 위에가 저기 마이너스 붙인 거잖아. 그럼 얘 하면은 b제곱 마이너스 4ac t는 얼마야? 4분의 5네. 됐어? 이때 t는 4분의 5야. 여기까지 이해돼?
네.
자, 이제 찾아보자 우리. 그럼 우리가 지금 ft를 찾을, gt를 찾을 거야. 자, 교점은 최소 몇 개 나올 수 있어? 안 나올 수가 있겠네. 그 다음 한 개 나올 때도 있고 두 개 나올 때도 있고 세 개 나올 때도 있네.
접할
네 개는 나올 수 있어 없어? 없네. 그럼 어차피 점은 0개 아니면 1개 아니면 2개 아니면 3개 아니면 4개야. 그럼 우리가 이 함수는 값이 몇 개가 생기겠어? 4개가 생긴단 말이지. 0, 1, 2, 3 이렇게 4개가 생기는 거야. 알겠어? 그럼 우리 0일 때부터 찾아보자. 언제 0인지. 자, 언제 교점이 없어? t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교점이 없지. 이해돼? 이해되니? 그럼 t가 0보다 작을 때는 교점이 없는. 뭐야, 0이 아니잖아. 집중해봐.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교점이 없는 거야. 이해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교점 한 개일 때 찾아보자. 자, 한 개일 때 뭐 있어? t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끝이야?
하고 1보다 작을
아니요.
그치, 여기 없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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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점 만나다 없다가 없다가 여기 이후부터 어떻게 돼?
한 점.
여기서밖에 안 만난. 아니, 여기 두 점이구나. 아이씨. 미안해. 이게 쭉 올라가잖아.
아,
여기 두 점 만나잖아. 또 한 점 만나는 것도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네? 그럼 t가 마이너스 1. 아, 뭐 이거. 자, 그럼 두 점 만나는 거 찾자. 자, 두 점 만나는 건 얘와 얘 사이에서 두 점 만나지. 이렇게. 맞아? 그럼 일단 딱 요거일 때도, 요거일 때는 세 점이 돼버리네. 그럼 이때는 일단 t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일 때. 또 있어? 두 점 만나는 거.
있어요.
마이너스 1, 아니,
그치, 얘보다
클 때.
네.
클 때지.
네.
그럼 t가 4분의 5보다 클 때 이렇게 되는 거야.
4분 8대.
그 다음 없지? 그 다음 3개일 때는 언제야? 얘와 얘 사이일 때지. 맞아? 맞니? 야, 근데 얘들아 4분의 5일 때는 몇 개야? 3개지. 그 다음에 1일 때는 3개지. 맞아? 그럼 여기 사이일 때는 무조건 3개가 되겠네. 등호 포함. 뭐 여기 뭐가 되는 거야?
4개 될 수 있지 않아요?
4개도 되냐? 아, 그럼 4개도 되네.
어, 그럴 것 같은데요?
아. 야, 3개는 뭐야 그럼 이거네. 미안해. 3개는 t가 1일 때랑 t가 4분의 5일 때네. 그럼 이때 3개? 이때 3개. 됐어? 됐니? 그 다음 4개일 때가 얘네 사이네. 오케이?
아, 그렇네. 둘, 셋. 아,
이렇게 되겠다. 됐어? 그 다음 5개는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단 말이지. 됐니? 그럼 이제 얘를 우리가 이제 gx를 그릴 수 있는 거야. 저기 gx 그래프 그릴 수 있잖아. 그럼 이제 지우개 이거 필요 없으니까 gx 찾았으니까. 자, 이제 gx를 그리자. 왜? gx와 y는 x 플러스 2y의 교점을 찾으래. 몇 개인지. 그럼 gx 한번 그려볼게. 자, gx를 그릴 건데 첫 번째 우리가 이제 나뉘는 구간이 마이너스 1일 때, 1일 때, 4분의 5일 때 또 있냐?
4분 없어요.
없지. 그럼 시작하자. 자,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뭐야? 0이지. 요렇게 되겠네. 이해돼?
네.
자, 그 다음에 딱 마이너스 1이 되는 순간 뭐가 돼?
1,
이걸로 하자. 1이 되겠네. 맞니? 다 써놓자 그냥. 2, 3, 4 이렇게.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는 뭐야? 2지. 이해돼? 그럼 이렇게 된단 말이지.
네.
이렇게 생겼네. 그 다음 1이 되는 순간 뭐가 돼?
3,
3이 되네. 그 다음에 1에서 4분의 5까지 뭐가 돼?
4, 4,
4. 아이씨. 귀찮아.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그 다음 4분의 5가 되는 순간 뭐가 돼?
3, 3,
3.
3. 그 다음 4분의 5보다 크면 뭐가 돼?
2, 2,
2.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gx 그래프야. 이해돼? 근데 얘랑 누구의 교점을 찾으래? y는 2x와의 교점을 찾으래. 근데 y는 2x는 y절편이 2지.
Y는 2x 플러스
y는 x 플러스 1이야. y절편이 2지. 그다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뭐 나와?
1
그럼 여기도 지나겠네? 1 집어넣으면 뭐 나와?
3
여기도 지나겠네? 맞아? 그럼 이렇게 되겠다. 그다음 여기는 안 지나겠지? 4가 여쯤 있으니까 여기 지날 거 아니야. 기울기가 1이니까. 됐어? 그럼 교점이 몇 개야?
3개.
하나, 둘, 셋, 넷.
아, 4개.
그래서 답이 4가 되는 거야.
아, 이거 한번 해본 것 같아.
알겠어? 이게 되게 트렌디한 문제야. 트렌디한 문제. 요즘 30번, 29번 이렇게 나오는 문제야. 이렇게. 새로운 함수를 우리가 만들어서 직접 찾아서 문제를 풀어야 돼. 알겠니?
어렵네.
자, 마지막 168번 가자.
오,
<clears throat> 자, 168번 보면은
규찬쌤 들어올 시간
없어. 자, 168번 보면은 자, 보자. 이것도 조금 생각해야 되더라. 근데 아까 거보다 쉬워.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 fx가 있대. 근데 이것도 새로운 함수가 나왔네. 봐봐, 이거 2019년 거잖아. 새로운 함수 많이 나온단 말이야. 자, gx가 이렇게 정의가 된다. 범위에 따라서. 근데 우리가 이 gx라는 함수는 치역이 실수 전체의 집합이고 역함수가 존재한대. 1대1 대응이래 결국. 맞아? 실수 전체 집합에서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래. 근데 지금 여긴 이미 나와 있잖아.
네.
그럼 그려보자 또. 자, gx가 어떻게 생겼냐면 제 범위가 이제 마이너스 2에서 1이니까 마이너스 2, 1 이렇게 나뉜단 말이지. 맞아? 근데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요거잖아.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얼마냐? 6이네. 요렇게 생기겠네. 요렇게. 기울기가 그리고 마이너스 1이니까 요렇게 생기겠다. 요거 이해돼?
네.
되니? 그 다음 1보다 큰 쪽에서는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지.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잖아. 이렇게 생기겠네. 여기 얼마였냐? 6이었고 3은 한 이쯤 있겠다.
1 집어넣은 거예요?
1 집어넣으면 3 나오잖아. 마이너스 3.
네.
그럼 이렇게 돼 있고 쟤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됐어?
네.
그리고 이제 이 사이에서는 뭐냐면 fx가 존재하는 거야. 이 사이에서. 근데 저 fx는 2차 함수래 얘들아. 2차 함수. 그러면서 동시에 아래로 볼록하대. 맞아? 근데 1대1 대응이 돼야 돼. 그럼 우리 지금 2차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잖아.
맞아? 여기서 내가 이제 부분을 잘라서 여기에 있을 거야. 여기에 부분을 붙일 거야 내가. 근데 어떻게 붙여야 되냐면 1대1 대응이 되도록 붙여야 돼.
근데 아래로 볼록한 건 어떻게 알아요?
양수래 문제에서. 계속.
아,
됐어? 그럼 내가 이 부분을 이제 잘라서 붙일 건데 1대1 대응이 되도록 해야 돼. 그럼 어떻게 만들 수 있어 우리? 첫 번째 이렇게 해도 되겠네. 여기랑 여기 지나게 하면서 여기 부분을 잘라오는 거야. 그럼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잖아. 그럼 1대1 대응 되잖아. 이해돼? 근데 하나 더 있다. 어떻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된다 얘들아. 자, 이번엔 여길 잘라올 거야. 그래서 이 점 지나는 거 요렇게 볼 거야. 여기 지나는 거. 그럼 요것도 1대1 대응이지. 빨간색도. 왜 다 지나잖아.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 한 점에서. 그다음 정의역도 다 정의돼 있잖아. 맞아? 그러면 파란색 아니면 노란색, 빨간색이란 말이지. fx가. 이해돼? 그래프는 지금 이렇게 생긴 거야. 저 gx의 그래프는. 알겠어? 그리고 이 가운데가 fx 구간이야. 오케이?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자. <clears throat> 자, 기역. 자, f-2랑 f1은 3이냐? 이거 물어봤어. 그럼 어차피 빨간색 아니면 파란색이잖아. 그럼 첫 번째 파란색일 때 f-2는 얼마야? 6이지. 맞아? 파란색일 때 f1은 얼마야? 마이너스 3이지.
네.
그 다음 빨간색일 때 f-2는 얼마야?
4 마이너스
F1은?
6
근데 이렇게 두 개 더해서 두 개 더하나 이렇게 두 개 더하나 둘 다 얼마야?
3.
어차피 3이란 말이지. 그래서 기역은 맞는 얘기야.
음.
알겠어? 그래서 기역은 맞아. <clears throat> 자, 이제 니은으로 가자. 자, 니은 G0이 마이너스 1이고 G1이 마이너스 3이래. 야, 얘들아, G1이 마이너스 3이래. 그럼 G 이게 G 그래프잖아. 그럼 G1이 마이너스 3이면 초록, 아 뭐야, 빨간색이 돼야 돼, 파란색이 돼야 돼?
파란색.
파란.
아, 그럼 니은은 일단 파란색이면 이 소리야. 알겠어? 그럼 파란색이면 우리가 fx의 꼭지점을 한번 구해보래. 근데 어차피 1과 마이너스 2 사이에선 전부 다 fx랑 똑같은 거잖아. 그럼 g0은 그냥 뭐랑 똑같은 거야? f0이랑 똑같은 거지. 그다음 g1은 f1이랑 똑같은 거지. 그럼 일단 알려준 게 이거네. 니은에서는 f0이 마이너스 1이고 f1이 마이너스 3이고, 맞아? 그다음 또 뭐도 알려준 거야? 얘가 파란색이니까 f-2가 6이란 것도 알려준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근데 왜 F랑 G랑 같은 거야?
봐봐, 여기 문제에서 F랑 G랑 같대. 여기 사이에서.
아, 거기 사이에서.
지금 우리 0이랑 1이랑 마이너스 2가 다 저기 사이에 있는 거잖아. 이해돼? 그럼 우리 점 3개 알지?
네.
맞아? 그럼 그래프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y는 ax 2차 함수니까 플러스 bx, 그러니까 y절편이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F에 0 집어넣었을 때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이해돼?
네.
그럼 이 두 개 대입하면 연립할 수 있지? 그럼 꼭지점 구할 수 있지? 그럼 니은도 맞다고 나와. 시간 관계상 생략할게. 어차피 이거는 그냥 기본 문제니까, 연립방정식이니까. 자, 이제 디귿으로 갈게. <clears throat> 자, 디귿. 자, 디귿을 보면은 이번에는 야, 우리 fx의 꼭지점이 마이너스 2래. 얘가 꼭지점이래. 그럼 빨간색이야, 파란색이야?
빨간색.
그치, 빨간색밖에 안 되지. 그럼 얘는 빨간색이면서 동시에 얘가 꼭지점이다. 뭐 이런 식으로 간다. 나머지 이차함수가 이런 식으로 간다 생각하는 거야. 여기서 동시에 fx가 이렇게 생겼다. 그럼 일단 fx를 우리가 어떻게 fx 문제인가?
G inverse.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면 g inverse 1은 0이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g0은 1이냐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
G 1은 아,
근데 g0은 다시 말하면 뭐야? f0이란 말이지. 이해돼? 여기 사이에 있으니까. 그럼 f0이 1이냐 이거 물어본 거야. 이렇게. 그럼 우리가 fx를 구해야겠네. 그럼 지금 꼭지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네. 맞아? 그럼 우리 fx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이렇게. 하나 더 필요하지 근데. 근데 뭐 있어? 1,6이 있단 말이지. 빨간색이니까. 이해돼? 그럼 1,6 대입하면 6은 9a 마이너스 3. 아, a는 1. 요게 fx구나. 맞니? 그럼 0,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1.
1 나오지. 그럼 맞아 틀려.
맞아요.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저 좀 꺼. 이제. 좀 끄고 집 가자.